2021 대입상담캠프 지금은 인제대 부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인제대학교 김성래 입학처장님 모셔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올해 인제대학교 합격을 위한 입시 전략이 따로 있을까요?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학년도 인제대학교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백병원과 인제대학교는 한 가족입니다. 든든한 재단, 탄탄한 교육지원, 인제대학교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입시 홍보 전략을 입시의 주체를 학과와 본부, 방법은 대면과 비대면, 그 다음에 방식은 보완과 신설, 투트랙 전략을 핵심 전략으로 입학 홍보처는 겸손하지만 당당하게라는 모토를 가지고 우리 인제대학교의 좋은 교육 자원을 고3 수험생들에게 알리는 것이 가장 큰 목표입니다.
예, 그렇다면 올해 인제대학교 수시모집 전형에서 바뀐 점이 있거나 알아두어야 할 사항 안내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올해 달라진 인제대학교의 전형 및 유의해야 될 점은 일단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모집 단위의 신설과 변경입니다. 약학과가 올해부터 수시 모집에서 4개의 전형을 통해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또한 기존 경영학부 모집에서 경영학과와 경제통상학과로 각각 선발을 하며 국제어문학부는 영어 영문학, 일본어, 중국 언어문화로 각각 선발을 진행합니다. 둘째로는 수시 모집 전형 방법에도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권자 전형이 신설되어 약학과를 포함 간호학과를 포함해서 총 9개 모집 단위에서 18명의 신입생을 모집합니다. 그 다음에 인제대 수시 모집 전형은 크게 학생부 교과 전형과 자기추천자 전형으로 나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학생부 교과 성적 100%로 선발을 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모든 교과 등급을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해당 교과목의 등급이 우수한 학생들에게 유리한 전형이기 때문에 웹사이트를 통해서 반영되는 교과목을 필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기 추천자 전형 같은 경우는 학생부 교과 성적 60%와 면접 40%로 일괄 합산하여 선발하는 전형으로서 지원자 모두에게 면접 기회가 주어지고 면접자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질문의 문항을 3개 안에서 이루어지는 걸로 구성을 하였기 때문에 마음 편히 면접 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런 인제대학교만의 특장점이 있다면 부탁드립니다.
저희 학교 특장점은 저기 보시는 것처럼 일단 백병원을 모태로 했기 때문에 든든한 재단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단지 재단이 튼튼한 게 아니라 우리 입학생뿐만 아니라 입학생 가족분들에게도 진료비 감면 혜택이 있고요. 그 다음에 2022학년도에는 특히나 수시 합격자 전원에게 약학과와 의예과를 제외한 최초 등록금의 3분의 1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것 같이 열린 전과 제도는 저희 학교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부울경의 어떤 대학들과 비교해도 높은 전과 비율을 지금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혹시나 전공을 선택한 다음에 마음이 바뀌거나 이랬을 때 본인들의 진로를 조금 더 편하게 변경하거나 고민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인제대학교는 학생 1인당 연평균 333만 원의 장학금이 지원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저희 학교가 180여 개가 넘는 다양한 장학 혜택이 있기 때문에 이 또한 학생들이 학업을 함에 있어서 부담을 줄여줄 수 있는 좋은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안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제대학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